두 점 I와 I-. 자, I라는 점은 삼각형 ABD의 내심이고요. 그리고 I-는 BDC라고 하는 이 삼각형의 내심이다 라고 되어 있어요. 지금 보니까 ABD라는 삼각형도 이등변 삼각형, 그리고 BCD라는 삼각형도 BD와 BC가 같은 이등변 삼각형이고, 자, 각 B의 크기가 40도, 그리고 AI라고 하는 각의 이등분선의 연장선과 DI-라고 하는 각의 이등분선의 연장선이 만나는 점을 E라고 했을 때 AED라는 각의 크기를 구하라 라는 문제야. 자, 우선 뭐부터 볼 거냐면 얘들아, 어쨌든 요 삼각형을 보자. 요 삼각형을 보자. 자, 내가 구하려고 하는 AED라는 요 각을 선생님이 X라고 잡았어요. 이 X라는 각을 구하기 위해서는 요 각과 요 각에 대해서 알면 되겠다라는 거야. 자, 근데 지금 보면은 이 삼각형부터 볼게. 그나마 DBC라는 삼각형은 이등변 삼각형이고 얘들아, 꼭지각의 크기가 40도니까 결국 DBC라는 삼각형의 모든 각은 알아. 하지만 ABD라는 삼각형은 이등변 삼각형이라는 말만 있지 각이 하나의 각도 주어지지 않았어. 여기서는 뭘 뜻하냐면, 자, ABD라는 삼각형이 이등변 삼각형이다 보니까 요 AI, 자, AI의 연장선과 BD가 만나는 점을 선생님이 M이라고 주어지면 이등변 삼각형의 꼭지각의 이등분선은 밑변을 수직 이등분한다야. 그러니까 BM과 MD가 같은 거지. 그래서 요 점을 선생님이 M이라고 잡았을 때, 요 만난 점 M이라고 잡으면 결국 DME라는 각이 90도가 된다라고 생각을 해주는 거야. 그러니까 지금 ABD라는 삼각형에서 내심을 가지고 문제 푸는 건 각도를 구하는 게 아니라, 아, 이등변 삼각형에서 꼭지각의 이등분선은 밑변을 수직 이등분한다라는 성질을 이용해 주는 거라고. 그러면 우선 아까 요 삼각형에서 두 개의 각을 알면 된다라고 했는데 벌써 하나의 각은 90도가 나왔어요. 그럼 나머지, 자, 요 각이 40도다 보니까 꼭지각이 40도야. 그러면 결국 각 C와 각 D라는 값은 몇 도? 70도, 70도가 돼야 되겠지. 이거 DB, C라는 삼각형 이등변 삼각형이야. 그러니까 70도, 70도. 거기에다가 DI-가 각의 이등분선이기 때문에 이 각하고 이 각은 같을 거고 요 각이 결국은 35도가 돼야 되겠다라는 거지요. 그러면 DME라는 삼각형에서 두 각의 합이 90도야 되니까 결국 우리가 구하는 X라는 값은 55도가 된다라는 거죠. 이해갑니까?